안녕하세요. 목요일에도 읽고 쓰는 김진혁입니다. 새해가 되면 늘 다음 해의 트렌드가 쏟아지죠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, 불처럼 달리는 말의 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경제와 기술에는 매년 트렌드가 있는데 왜 인문학에는 없을까 하고 말이죠. 이천이십육 년을 전망하는 키워드는 대체로 비슷합니다. 에이아이의 일상화, 외모와 건강, 그리고 개인화. 분명 중요한 이슈지만 이것만으로 우리의 삶이 설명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듭니다. 그래서 인문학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올해의 인문학 트렌드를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제가 꼽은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존재. 기술과 돈의 시대에도 인간은 여전히 존귀한 존재인가? 둘째, 내면. 외부의 속도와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중심을 지킬 수 있는가? 셋째, 공동체. 혈연이나 소속이 아닌 주제와 가치로 연결되는 새로운 관계를 추구하는가? 제가 꼽은 이 키워드들은 새롭게 등장한 건 아닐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인문학에는 매년 트렌드 발표가 없는 것일 수도 있죠. 인문학은 늘 새로워지는 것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더 깊이 이해하는 일이니까요. 병오년은 적토마의 해입니다. 불타는 열정으로 달리는 말이지만 자칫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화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부디 불타는 열정으로 달리되 불에 삼켜지지 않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대한민국과 우리 모두에게 말이죠.